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 채널 백세생활꾼입니다. 혹시 매일 아침 허리를 펼 때, 무릎을 굽힐 때, 또는 의자에서 일어설 때마다 아이쿠 하며 한숨 섞인 탄식을 내쉬고 계시지는 않나요? 나이가 드니까 당연히 아픈 거지 하고 포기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약과 주사로도 해결되지 않는 고질적인 통증의 실체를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수백 명의 환자분들께 직접 적용해본 끝에 놀라운 효과를 본 단 세 가지 부위, 단 삼 분 마사지 비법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무릎, 허리, 어깨, 고관절 통증까지 통합적으로 줄어드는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방법은 돈도 들지 않고 도구도 필요 없으며 매일 밤 단 삼 분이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일. 허벅지 앞쪽, 전신 통증을 풀어주는 열쇠. 여러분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주물러 보셨죠? 하지만 우리 몸은 부위별로 따로 국밥이 아닙니다. 서로 이어져 있고 영향을 주고받는 연결된 시스템입니다. 허벅지 앞쪽, 즉 대퇴사두근은 허리와 골반, 무릎을 동시에 지탱하는 다관절 근육입니다. 이곳이 뭉치면 골반이 앞으로 당겨지고 허리는 꺾이듯 구부러지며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이영호님의 사례를 소개드릴게요. 팔을 머리 위로 올릴 때마다 어깨가 찢어질 듯 아팠고 허리와 무릎까지 통증이 번졌습니다. 약을 먹어도 찜질을 해도 통증은 줄지 않았죠. 그런데 놀랍게도 허벅지 앞쪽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단 삼 분씩 손가락으로 눌러가며 문질렀더니 일주일 뒤부터 통증이 줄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그는 다시 팔을 자유롭게 들 수 있었고 허리와 무릎도 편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왜일까요? 허벅지 근육이 굳으면 그 위에 연결된 골반과 척추, 무릎까지 연쇄적인 긴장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이 부위의 근육을 풀어주면 자세가 교정되고 관절의 부담도 줄어들면서 통증이 확실히 완화됩니다. 이. 발바닥, 온몸의 반사구가 집중된 곳. 두 번째는 발바닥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몸의 끝이 아닙니다. 전신의 신경과 연결된 반사구의 집합체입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 아치 부분과 뒤꿈치 부분은 허리, 무릎, 고관절, 심지어 내장 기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육십팔 세 박신영님은 오십 대 중반부터 디스크로 고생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식당에서 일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그분께 제가 권한 것은 약도 수술도 아닌 하루 세 번, 삼 분씩 발바닥을 문지르는 마사지였습니다.
특히 움푹 들어간 아치 부위와 뒤꿈치를 중심으로요. 삼 일 만에 허리를 펼 때 통증이 확 줄었고 이 주 뒤에는 지팡이 없이도 걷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박신영님은 통증 없는 삶이 어떤 것인지 되찾게 되었죠. 발바닥은 제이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혈액순환의 핵심 부위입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우리 몸은 통증 억제 물질인 엔도르핀을 분비하며 자연스럽게 염증과 부종이 가라앉게 됩니다. 삼. 무릎 뒤 오금, 허리 통증의 숨은 지름길. 세 번째는 바로 무릎 뒤 오금입니다. 이곳을 누르거나 문지르면 허리와 무릎, 고관절의 통증이 한꺼번에 완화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무릎 뒤 오금에는 위중혈이라 불리는 한의학적 명혈 자리가 있습니다. 이 지점은 허리와 척추를 따라 뻗는 방광경락의 흐름 중심입니다. 조명성님은 사십 년간 공장에서 일하시며 무릎과 허리를 동시에 망가뜨렸습니다. 휠체어를 타야 했고 지팡이 없이는 움직이기도 어려웠죠. 하지만 제가 권한 오금 부위 마사지를 매일 밤 삼 분씩 꾸준히 시행한 결과 허리 통증이 먼저 줄었고 삼 주 만에 지팡이를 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마사지 방법. 각 부위마다 올바른 마사지 방법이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세게 누르거나 잘못된 지점에 압력을 가하면 오히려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허벅지 앞쪽. 의자에 앉아 다리를 살짝 구부립니다. 골반 앞쪽에서 무릎까지 손가락으로 따라 내려가 허벅지 중간 부위를 찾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눌러 시원한 느낌이 들도록 좌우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좌우각 일 분씩 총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진행합니다. 발바닥. 의자에 앉아 발을 무릎 위에 올리거나 발 마사지 볼 위에 얹어 굴립니다. 아치 중앙과 뒤꿈치를 집중적으로 자극합니다. 발 하나당 일 분씩 총 이 분에서 삼 분 진행합니다. 무릎 뒤 오금. 다리를 약간 구부리면 무릎 뒤에 주름이 생깁니다. 그 중심에 오목한 지점을 찾아 엄지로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누르고 천천히 뗍니다. 오 회에서 칠 회 반복하며 반대쪽도 동일하게 시행하세요. 마사지 시 주의사항. 너무 강한 압력은 금지. 아픈 듯 시원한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관절염으로 염증이 심한 경우 일단 냉찜질 후 부드럽게 시행하세요. 골다공증, 수술 후 회복 중인 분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시도하세요. 마사지를 마친 후에는 따뜻한 물 한 잔과 가벼운 스트레칭이 효과를 높입니다.
함께 실천하면 좋은 습관. 이 세 가지 마사지를 통해 기초적인 통증 완화를 느끼셨다면 다음 습관들을 더해보세요. 아침 오 분 스트레칭. 기상 직후 팔다리 허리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세요. 하루 십 분 걷기. 무리하지 않게 천천히 걸으며 관절에 유산소 운동 자극을 줍니다. 저염식 식단. 염증을 유발하는 짠 음식 대신 신선한 채소, 과일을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무리 말씀. 오늘 소개해드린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오금. 이 세 곳은 단순한 지압 포인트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축처럼 연결된 핵심 부위이며 하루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만 투자해도 일주일, 이주일, 한 달 지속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곳입니다. 아직도 나는 늙어서 어쩔 수 없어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실천이 당신의 남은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시청자 참여 유도. 여러분은 오늘 알려드린 세 곳 중 어디부터 실천해보고 싶으신가요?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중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은 부위와 여러분의 통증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은 제가 하나하나 직접 읽고 필요하다면 더 구체적인 마사지 방법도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위한 꿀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